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에서는요, 아무도 서로를 믿지 않는 이 혼돈 속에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절대적인 신뢰를 만들어내는지 그 정말 기가 막힌 해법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중앙의 관리자도 없는데 어떻게 이게 안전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이런 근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모두가 동의하는 단 하나의 진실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비트코인은요, 바로 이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이 좀 추상적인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옛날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게요. 성을 포위한 장군들의 이야기인데요. 이 비유를 들으시면 아! 하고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첫 번째 장, 신뢰할 수 없는 장군들의 문제입니다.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고요. 컴퓨터 과학에서는 아주 오래되고 중요한 딜레마거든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비잔틴 장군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멀리 떨어져 있고 심지어 메시지를 전달하는 전령조차 믿을 수 없는 장군들이 어떻게 다 같이 공격 아니면 후퇴라는 단 하나의 계획에 합의할 수 있느냐는 거죠. 이게 바로 비트코인이 탄생하기 위해 반드시 풀어야 했던 숙제였습니다. 이 딜레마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한번 볼까요? 자, 첫째, 모든 장군이 한날한시에 공격하거나 후퇴해야 합니다. 삐끗하면 끝이죠. 둘째, 전령이 중간에 잡히거나 늦을 수도 있어요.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될 거란 보장이 없는 거죠. 셋째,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계획을 망치려는 배신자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악은 의견이 조금이라도 갈려서 누구는 공격하고 누구는 후퇴한다? 그럼 그냥 전멸입니다. 정말 까다로운 상황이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이 골치 아픈 장군들의 문제에 대한 정말 기발한 해결책이 등장하거든요. 바로 작업 증명입니다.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하나 등장합니다. 만약에 메시지를 보내기 전에 엄청나게 어려운 숙제를 먼저 해야만 한다면 어떨까? 이 간단한 비유가 작업 증명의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이게 바로 작업 증명, POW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장군이 공격이라는 명령을 내리고 싶으면 그냥 종이를 보내는 게 아니에요. 먼저 엄청나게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어야만 그 메시지를 보낼 자격이 생기는 거죠. 이 문제를 푸는 데는 어마어마한 컴퓨터 파워랑 전기가 필요한데 다른 장군들이 "어? 이 친구 정답 맞게 풀었네?" 하고 확인하는 건 순식간에 끝납니다. 이 표를 보면 작업 증명이 어떻게 판을 바꾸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예전에는 어땠나요? 거짓 메시지를 보내는데 비용이 거의 안 들었죠. 그냥 전령만 보내면 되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메시지 하나 보내려면 막대한 전기랑 컴퓨팅 비용을 써야 합니다. 신뢰의 기반이 사람에서 수행된 작업으로 바뀌는 겁니다. 배신자가 거짓말을 하려면 정직한 장군들보다 더 많은 숙제를 해야 하니까 이건 뭐 그냥 애초에 수지가 안 맞는 장사가 되어버리는 거죠. 혼돈이 질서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핵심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우리는 더 이상 누가 착한 장군일까 이걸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누가 진짜 에너지를 써서 어려운 숙제를 해냈는가 그것만 보면 됩니다. 행위자가 아니라 행위를 믿는 것, 신뢰에 대한 패러다임이 완전히 뒤집힌 겁니다. 자, 세 번째 장으로 넘어가서 이 시스템의 잠재적인 허점을 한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제목부터 뭔가 좀 그렇죠? 완벽한 암호화폐 강도 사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어? 그런데 만약에 나쁜 마음을 먹은 배신자가 다른 모든 사람을 합친 것보다 더 똑똑하고 힘이 세져서 이 숙제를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바로 이 질문이 시스템의 가장 큰 이론적 약점, 51% 공격의 시작입니다. 51% 공격이란 말 그대로 나쁜 마음을 먹은 한 명 혹은 한 그룹이 전체 네트워크의 힘, 그러니까 컴퓨팅 파워의 절반 이상을 장악해버리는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배신자는 말 그대로 역사를 마음대로 다시 쓸 수 있는 막강한 힘을 갖게 됩니다. 이 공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슈퍼카를 훔치는 이야기에 빗대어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도둑 장군이 슈퍼카 한 대를 사면서 10 비트코인을 지불합니다. 이 거래는 당연히 모두가 볼 수 있게 공개적으로 기록되죠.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이 도둑은 자기 혼자만 가진 막강한 51%의 힘을 이용해서 돈을 낸 적이 없는 가짜 거래 역사를 비밀리에 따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자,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자동차 딜러는 공개된 기록을 보고 어, 돈 들어왔네 하고 차키를 넘겨주겠죠. 도둑은 유유히 슈퍼카를 몰고 사라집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도둑은 자기가 몰래 만들어두었던 가짜 거래 내역을 네트워크 전체에 쫙 퍼뜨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바꿔치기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무서운 일이 벌어집니다. 블록체인에는 절대적인 규칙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가장 긴 체인이 진짜 역사다 라는 규칙입니다. 도둑은 51%의 힘으로 남들보다 더 빨리, 더 길게 가짜 역사를 만들었기 때문에 네트워크는 이 가짜를 진짜로 받아들입니다. 결국 슈퍼카 대금을 지불했던 원래 기록은 그냥 공중분해되고 도둑은 차를 공짜로 갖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이 완벽해 보이는 범죄가 왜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는지 그 긴장감을 해소해 드릴게요. 강도 사건이 실패하는 이유입니다.
아마 지금 다들 똑같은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아니, 이게 진짜 가능하다면 왜 다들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털려고 난리가 아니지? 이제 그 경제적인 현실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정답은 바로 이 돈 때문입니다. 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수십조 원이죠. 현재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51% 공격하는 데 필요한 장비값만 해도 대략 이 정도가 듭니다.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액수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냥 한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왼쪽에 이따만한 막대 보이시죠? 이게 바로 공격에 드는 수십조 원의 장비값과 어마어마한 전기료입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아주 작은 막대를 보세요. 이게 공격에 성공해서 얻을 수 있는 잠재적인 이익이거든요. 어때요? 배보다 배꼽이 비교도 안 되게 크죠? 수지가 전혀 맞지 않는 겁니다.
이걸 공격자의 역설이라고 부르는데요. 왜 그러냐면 공격이 성공하는 바로 그 순간 모든 사람이 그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트워크에 대한 신뢰는 바닥으로 떨어지고 비트코인 가격은 폭락하겠죠. 결국 공격자가 훔친 그 코인과 공격을 위해 샀던 수십조 원짜리 장비는 전부 휴지 조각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경제적 자살행위인 셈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의 최종 결론은 정말 아이러니합니다. 비트코인의 진짜 방어막은 복잡한 암호 기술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단순한 인간의 본성, 바로 탐욕이라는 거죠. 공격으로 얻는 이익보다 잃는 것이 훨씬 크기 때문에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그 탐욕이 오히려 시스템을 공격하지 못하게 막는 겁니다. 게임 이론에 기반한 가장 강력한 보안 장치인 셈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순수한 경제적 이기심이, 즉 각자 자기 이익만 챙기려는 마음이 오히려 글로벌 통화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면 과연 이 원리로 또 무엇을 지킬 수 있을까요? 이 보안 모델의 더 넓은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보게 만드는 질문입니다.